제가 봤을 때는 세터들이 좀 안 흔들릴 때는 좀 경기 한전 입장에서 얘기해도 되나요?
네. 음. 그렇죠. 이겼으니까.
<laughs>
아, 한전이 이겼잖아요. 그죠?
두 줄도 좋다, 두 줄.
세터가 이제 잘 풀어나갈 때는 경기 좀 편하게 했고, 그래서 양쪽에 성진이 살아나고 재덕이 살아나고 교육이 계속 잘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좀 쉬웠는데, 세터랑 호흡이 좀 안 맞았을 때는 이제 좀 힘들었는데, 아무래도 OK는 크리스 선수랑 민규랑 호흡이 많이 좋아진 게 OK 뭐 팬분들이나 입장에서는 그게 아마 좋은 부분인 것 같고, 한전은 오늘처럼만 국내 선수들 경기해주면 앞으로도 좋은 경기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음. 음. 네네.
그렇죠. 구교혁 선수가 물론 뭐 좋은 득점력들을 오늘 가져오긴 했습니다만 지금 서재덕도 다른 어떤 경기보다도 좋은 경기력들을 보였어요. 득점도 좋았고 17득점을 했고 무려 54.5%.
네.
네.
재덕이
야, 재덕이가 이 정도 한 적이 언제야.
아.
그리고 또 임성진 선수가 첫 세트는 조금 이상했는데 경기를 하면서 잘 풀어나가는 모습들, 특히 대각에 아주 위협적인 각들이 나오면서 자신 있게 넘어가는 모습들이 임성진 선수 역시 임성진이다.
음. 음.
그것뿐이겠어요? 뒤에 5번 자리, 6번 자리.
수비 멋있었죠.
백센터에서 우리 때는 사실 그 백센터라고 그랬거든.
네.
그렇죠. <laughs> 백센터 수비할 때 그때 그 영역들 엄청난 영역이었어요.
음.
밥값했어요. 임성진도 밥값했고 한전 선수들 각각 개개인들이 이제 마테우스가 온다는 그 기를 미리 받았을까?
음. 아, 그럴 수 있어요.
선수들이 조금 활발해졌어요.
심적으로도.
마음이 편해졌을 수도 있죠, 좀. 예.
그렇죠.
기대감도 생기고.